한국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산아 제한을 목적으로 국가적으로 가족계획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시대에는 국가가 산아 제한의 방법으로 낙태를 허용했었습니다. 한 예시로 한국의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으로부터 월경조절법이 한국에 수입됐었습니다. 국가적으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매달 출판하고 배포했던 가족계획 홍보 잡지 가정의 벗에도 이 월경조절법이 소개가 되었었는데요. 여기서 이 월경조절술을 설명하면서 안전하고 간편하고 경제적인 것이다 라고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청년생명윤리학회 대표 최다솔입니다. 인간의 행동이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에 대해서 따지는 학문이 바로 윤리학입니다. 인간에게는 도덕적 상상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행동을 하기 전에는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를 가지고 온 상황에서 술을 마신다면 대리운전 기사님을 미리 불러서 집에 차를 안전하게 끌고 돌아갈 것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만약 술을 마신 후에 음주운전을 한다면 이성적인 통제가 불가능한 상황에서 교통사고를 낼 수 있음을 충분히 예측할 수 있습니다. 윤리학의 대상은 인간의 행동입니다. 이러한 윤리적 반성의 대상이 되는 인간 행동의 조건은 자유와 책임입니다. 다만 자유가 제한되고 책임질 수 없는 행동이었다면 윤리적 평가의 예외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즉, 불가항력적인 상황, 억제할 수 없는 본능, 그리고 책임질 수 없는 사람인 경우에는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하여 윤리적 평가를 하기가 어렵습니다. 트롤리 딜레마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기차가 운행 중 이상이 생겨 제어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대로는 선로에 있는 다섯 명이 치여 죽고 맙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이반이라는 사람이 전철기 옆에 있고 전철기를 돌리면 전차를 다른 선로로 보냄으로써 다섯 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선로에 한 명이 있어서 그 사람이 치여 죽게 됩니다. 어느 쪽도 대피할 시간은 없는데 이때 도덕적 관점에서 이반이 전철기를 돌리는 것이 허용됩니까? 라는 게 대표적인 트롤리 딜레마입니다. 지금의 상황은 결과적으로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반을 비윤리적인 사람이라고 비판할 수가 없습니다. 전철기를 돌리면 한 명을 죽였다라는 평가를 받을 것이고 돌리지 않는다면 이 상황을 방관했다라는 비판을 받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불가항력적인 상황으로 이반에게 불가항력적 행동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까 말했듯이 자유가 제한되고 책임질 수 없는 행동이었다라면 윤리적 평가에서 예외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지금은 불가항력적인 상황으로 윤리적 평가에서 예외가 되는 상황입니다.
낙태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한국에서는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산아 제한을 목적으로 국가적으로 가족계획 사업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시대에는 국가가 산아 제한의 방법으로 낙태를 허용했었습니다. 한 예시로 한국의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으로부터 월경조절법이 한국에 수입됐었습니다. 국가적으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매달 출판하고 배포했던 가족계획 홍보 잡지 가정의 벗에도 이 월경조절법이 소개가 되었었는데요. 여기서 이 월경조절술을 설명하면서 안전하고 간편하고 경제적인 것이다 라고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구월 호에는 가족협회 서울사무소장이었던 윤충섭 사무소장이 월경조절법은 여자에게 있어서 매월 있어야 할 월경을 있도록 하여 주는 것이다 라고 소개합니다. 월경조절술은 길고 가느다란 관을 자궁에 삽입해서 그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진공으로 흡입하는 의학적 행위입니다. 이후 전문가들을 통해서 설명되기도 했는데 이는 임신 초기 낙태 수술 방법으로 활용이 되었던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여성에게 월경은 매달 일 회 돌아옵니다. 하지만 혹여나 임신을 하게 된다면 월경을 하지 않게 됩니다. 이때 월경을 하지 않는다면 가까운 가족계획 의원에 방문해서 월경 조절술을 통해 월경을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하라고 교육을 진행했었습니다. 자궁 속에 있는 내용물을 흡입해서 임신 가능성을 제거하는 수술임에도 불구하고 여성들은 국가에 의해 속아서 초기 낙태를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국가적으로 국민들을 속여서 임신 사실도 감춘 채 임신부의 부동의 하에 낙태를 시행한 정말 사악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당시 가족계획 의원마다 월경조절술 실적 자랑을 하기도 했는데 당시 이 월경조절술은 임신 중절 수술 방법 중 하나였는데 국가적으로도 이러한 것에 대해서 도덕적 문제의식이 없었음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과거에는 여성들은 불가항력적인 상황에 국가에 의해서 낙태를 동의하지 못한 상태에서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외에도 차별적, 유교적 남아선호 사상으로 인해서 여자아이들이 낙태를 많이 당하기도 했었습니다. 또 이외에도 많은 여성들이 시어머니에 의해서 또는 시아버지에 의해, 부모님에 의해, 남편에 의해 낙태를 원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불가항력적인 힘에 의해 낙태를 당했었습니다. 이러한 불가항력적 힘에 의한 낙태 행위는 엄격한 윤리적 잣대를 들이밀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모르고 지었던 죄도 죄는 맞기 때문에 낙태는 죄악시 되는 행위임을 인정하고 다시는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의 현대사회는 과거와는 다릅니다.
현대사회는 여성과 개인의 권리가 과거와는 달리 많이 성장했습니다. 국가가 강제적으로 낙태를 시키려고 했었다라는 과거의 사실을 지금은 분명히 알고 있고, 지금은 낙태를 거부할 수 있는 사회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사회는 여성이 자신의 진로를 위해서 또는 부부적으로 자녀를 원하지 않아서 또한 가족 돌봄의 부담으로 인해서 낙태를 하는 것은 자유와 책임이 허락된 상황에서 행동을 한 것이기 때문에 윤리적 평가의 대상이 됩니다. 강간과 근친 상간 등 특수한 이러한 예외 상황에 대해서는 국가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낙태 허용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게다가 전체 낙태의 일 퍼센트 미만에 해당하는 이러한 특수 사례를 갖고 모든 여성에게 국가적으로 낙태를 허용해달라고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특수 사례를 어떻게 잘 도와줄 수 있는지에 대해 논의를 하는 것이 우선적인 것입니다. 통상적으로 결혼, 임신, 출산, 양육은 서로 사랑하는 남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행동들입니다. 미혼이든 기혼이든 서로 사랑하는 남녀 사이에서 임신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러면 현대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대부분의 낙태 케이스는 남녀 합의 하에 또는 남자가 도망친 상황에서 또는 여성이 임신 유지를 원치 않는 상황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이는 윤리적으로 평가받기에 타당한 행동들입니다. 미혼이든 기혼이든 서로 사랑하는 남녀 사이에 이루어진 성관계와 이로 인한 임신의 결과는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지성과 이성과 감성을 가진 현대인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태아를 죽임으로써 임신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태아를 보호하고 출산하고 양육하는 것이 윤리적으로 올바른 책임입니다. 과거의 잘못된 윤리적 판단과 행동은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과거에는 국가가 주도하여서 태아를 무참하게 학살하며 인간의 존엄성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미래지향적으로 윤리를 다시 세워가야 합니다. 국가적으로 사회적으로 양심을 무뎌지게 만들었다고 해서 우리도 무뎌진 양심으로 살아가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양심이 무뎌지고 심지어 마비되면 태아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는 결론을 갖게 됩니다. 임신으로 인해 만들어진 태아는 이 땅에서 한 인간으로서 살아가기 위해 준비하는 과정인 것입니다. 태아는 소중하고 지켜야 하는 존재인데 이러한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을 외면하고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현대사회는 윤리적으로 양심적으로 심각하게 마비된 상황입니다.
낙태는 윤리적 평가를 결코 피해갈 수 없습니다. 한 인간이 자유의지를 갖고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상태에서 낙태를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인간에게는 도덕적인 상상력이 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기 전에 결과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성관계로 인한 결과는 기쁨, 행복, 만족도 있지만 임신도 있습니다. 도덕적인 상상력을 갖고 건강한 양심, 건강한 존중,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